자, 이거 할게요. 자, 일단 사주 특성을 봐야 되니까 그냥 보지 뭐. 자, 이분이 여자네요. 신강신약. 이건 뭐 극신약이지. 극신약. 아주 신약이죠. 아주 신약. 그건, 네? 497페이지인데, 일단은 뿌리가 이거 하나밖에 없죠. 여기 인중병화로 해갖고. 근데 이게 또 인신, 충을 맞았어요. 그러니까 사주가 그렇다고 좀 뭐가 있냐면 이건 있어요. 잘 안 보이시는데 제살 태과. 이건 보이세요? 자, 관은 어디 있습니까? 이거 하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식상이잖아. 그럼 식상이 관을 인신, 충, 금금, 목하니까 제살, 태과지. 살을 너무, 너무 치지. 그렇지 않겠어요? 살을 너무 치지. 그게 뭐가 와야 돼요? 살이 살을 나면? 화? 아니, 여기 화 자체가 없잖아요. 그 제살태과의 일을 잘 이해 못 하시네. 살을 제거하는 게 너무 과하다. 그러면 살이 지금 뭐예요? 묘목이야. 제하는 놈은 금이에요. 자, 그럼 이거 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종도 힘들어요. 아니, 금이 있지. 이 수 이거 하나인데 이 목 하나 갖고 서로 싸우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 식신제살이든 제살태과는 안 보이는 거야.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이게 화용신 할 수 있어요? 아니, 화용신 되냐고. 안 되지. 때려갖고 죽는데 화용신 돼요. 그러니까 살을 너무 많이, 자, 봐요. 토생금, 토생금, 금, 금한데 살을 너무 극한다. 그래서 제살태과. 이게 반대는 뭡니까? 그러니까 식신으로 살을 제거하는 거. 이때는 또 뭡니까? 살은 크고 식신은 약할 때. 이게 반대예요. 근데 꼭 보시면 식신제살하고 제살태과는 안 보여. 그게 이제 고수가 돼야 보이나 봐. 항상 그래, 보면. 그러니까 살이 너무 약해요. 뭐가 많고 금이 많아. 그러면 여러분 생각할 때 뭔 운이 와야 돼요?
수목운이 와야지. 자, 금으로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해야지 금의 기운을 빼다가 어디다 넣어야 돼요? 목에다 넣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책 세 개는 제살태가다 이런 건 안 써 있어요. 왜 그냥 이게 통변법만 나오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언제 왔냐? 갑인대운 기사년에 왔대요. 기사년. 그럼 우리는 뭐 음신풍호를 하기 전에 일단 사주는 풀어야 할 거 아니에요. 이게 좋은지 나쁜지를 풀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갑인대운 좋아요, 나빠요?
갑인대운은 좋아요. 좋아요.
아, 그 사주를 보고 얘기를 하니까.
좋아요.
아이씨, 보라고요.
갑경추하고 인신충하고.
그러면 갑경충 인신충하면 얘가 죽어요, 얘가 죽어요?
목이 죽어요.
목이 죽지. 당연히 죽지. 이놈이 훨씬 세죠. 자, 어느 사주고 어느 운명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째는 천충, 지충에. 그건 다 있어요. 어느 사람이나 한 번씩 겪어. 그래서 60대에 한번 죽을 똥 말똥 하는 거야. 한 번은 환갑에. 그러면 갑인이 와서 갑경, 충, 인신, 충 하면 신금이 죽고 경금이 죽냐, 이게 죽냐. 목이 다 작살나지. 그리고 인신충이 발동하죠. 아, 그렇지 않겠어? 인신충이 발동할 거 아니야. 그래서 갑목이 죽어요. 그러면 이거 여자잖아요. 그럼 갑목은 누구예요? 남편이지. 왜 남편 여기 있잖아. 이것도 남편은 남편이지만, 어? 이게 인신 뭐였어요? 충 맞으니까 이게 죽게 생겼잖아. 근데 인이 와갖고 인신충을 발동했어. 갑경 충했어. 그러면 갑인대운에, 이제 갑인대운에 갑목인 남편이 죽겠구나. 이게 남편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갑기합하니까. 이건 이제 다음 남편일 수도 있지. 죽고 난 다음에 남편. 기묘일주니까 정편관이 혼재하고 이렇게 됐으니까. 자, 갑인대운에 남편이 죽는데 어떻게 죽냐? 어떻게 죽겠어요? 교통사고로 죽기가 첫 번째인데 항상 지살역말하고 교통사고로만 죽는 게 아니야. 그치? 여기서부터는 갑인이 뭡니까? 간이지, 간. 간에 문제가 생기는 거지.
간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간이 안 좋아서 죽는 겁니다. 간이 안 좋아서. 근데 죽는 것도 또 임신월에 죽었대. 그러니까 대운에서 그런 게 나오고요. 세운에서 또 뭡니까? 인사신 삼형살 돼서 이게 죽는 거지. 근데 이제 우리는 음신풍월을 배웠잖아. 그러니까 음신풍월이 돼요, 안 돼요? 그 더군다나 또 일주랑 같이 여기 있잖아요. 일주에 기가 있잖아요, 기가. 그러면 나쁜 작용이니까 뭐라 그래야 돼요? 자기야, 자기야, 나를 두고 어디 갔냐? 그렇게 얘기를 한다, 얘기요. 나쁜 거 보이지니까. 그러면 그게 더 적나라하잖아. 그거 안 보여도 그렇게 얘기한다 이거야, 한번. 근데 이제 우리가 사주 풀어보니까, 아, 이거 당연히 이게 나쁘구나. 그러니까 목이 죽겠구나. 이제 그러면 이 여자가 간으로 죽었다는 둥 뭐 얘기 떠들 거 아니야. 기가 막히게 맞으니까 다 할 거라고 얘기하고 다 떠들겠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것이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음신풍월인데, 여기서 이제 맞는 것만 얘기하는데 또 하나 보시면, 예로 보면 이게 뭐예요? 상관이죠. 상관에서 이게 관이죠. 그러면 상관, 경관, 위화백단 하니까 이게 남편 죽는 거는 여기 나와 있잖아요. 거기다 또 인신충이 발동하고, 어? 그 사람 입장으로 볼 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하고, 이것도 이제 남편이 죽었다 이제 얘기, 자기 사주 놓고 이제 어떠냐 하는데 이게 또 지나간 얘기를 물어봤대. 지나간 얘기를. 그럼 지나간 얘기를 물어보면 100% 흉한 거예요. 좋은데 지나간 얘기 왜 물어봐? 내년 거 물어보지.